그랜저나 소나타를 살 수 있는 금액이니까 얼마겠습니까? 한 뭐 삼천오백만 원부터 펠리까지 하니까 사천오백 정도 사이. 요 금액에 살 수 있는 거를 제가 이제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죠. 요 금액에 살 수 있는 거를. 가격이 살짝 뭐 오버되는 것도 있어요. 벤츠 에스엘 오백, 뭐 에스엘 사오공인가 삼오공 육 기통도 있는데 어쨌든 이천십삼 년식에 십일만 킬로에 오천칠백, 아우디 티티 이천십오 년식에 삼만 킬로대에 사천, 어, 키로수 좋죠. 사천육백. 박스터 노멀 이 점 칠 비싸요. 포르쉐가 요새 중고차 값이 미쳤어요. 포르쉐는 요즘 같은 시기에 중고차 사면 안 될 것 같아요. 이천십오 년식 노멀 이 점 칠이죠. 그냥 박스터, 그냥 노멀 박스터. 이천십오 년식 칠만 킬로에 옵션도 깡통인데 거의 육천만 원. bmw 지포. 아, bmw 지포는 이천십육 년, 십육 년식은 거의 없어요. 이 바디는. 이천십팔, 십구, 어, G바디로 넘어갔는데 가격이 좀 비싸긴 한데 간혹 있는 이천십육 년식이 있다라고 하면 칠만 킬로대 삼오 아이가 보통 한 삼천오백 선 정도 하더라고요. 제가 알아보니까. 벤츠 slk 이백 이천십육 년식 팔만 킬로에 삼천이백에 살 수 있고요. 머스탱 컨버터블은 뭐 미국 차답게 감가가 커서 그런지 또 세차값이 얼마 안 하니까 십구 년식에 사만인데 사천사백오십. 마츠다 미아타는 뭐 사실 번외로 얘기할 건데 새 차나 다름없죠. 아반떼, 아, N하고 직접 비교하는 거죠. 오빠가 야 내가 저거를 살 수도 있는데 나는 뭐 달리고 어쩌고 저쩌고 아반떼 N을 샀다. 그러면 여자가 오빠 미쳤어? 이백 더 주고 저걸 샀어야지. 뭐 아반떼를 이 돈 주고 사 미친 인간아 이렇게 얘기하는데 아반떼 N하고 직접 비교. 직접 비교는 아반떼, 아, N하고 사실 비교하는 차인데 어쨌든 얘도 이제 오픈카인데 사실 잘 껴주진 않죠. 우리나라에서 잘 껴주진 않는데, 자 그러면 여기서 어떤 차를 사야, 아, 폼나게 탈 수 있고 또, 아, 여러분들의, 어, 여자 작업 전선에 도움이 되는지 어떤 차가 적절한지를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얘기하는 모든 내용은 야 저거 노사장의 실경험담 아니냐? 절대 아닙니다. 여기저기서 주워들은 얘기를 갖고 하는 거지 절대 저의 경험담이 아닙니다. 그때도 뭐 중고차 오래된 거 뭐 얘기하면 노사장의 경험담에서 삶에서 묻어나오는 진솔된 얘기 아니냐. 근데 절대 저하고는 상관이 없는 얘기. 자, 오픈카 중에 뭐 맥라렌, 페라리 뭐 이런 것들은 사실 넘사벽인 것도 있고, 사실 페라리 오픈카를 탄다, 맥라렌, 람보르기니를 탄다, 물론 삶의 다른 삶이 달라지겠죠. 만나는 사람도 달라질 거고, 하지만 그만큼 엄청난 지출을 하게 되고, 우라칸이라든가 아벤타도르, 뭐 페라리 파닐리 지티에스를 타면서 여자를 만난다. 그러면 본인이 정말로 확실한 직업과 집안의 엄청난 재력과 가문의 어떤 뼈대 있는 재산이 있지 않는 이상은 그 차를 타고 괜찮은 여자를 만나긴 쉽지 않아요. 대부분의 여자들은 사기꾼으로 보거나 진실되게 보지 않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건 지금 우리하고는 전혀 현실성이 없기 때문에 일단 그거는 배제하고, 자, 이제 일반적인 우리의 삶의 눈높이에 맞춰서 본다라고 하면 벤츠 에스엘 오백을 탔을 때 여자들한테 호감, 호감도 아 백 퍼센트 이빠입니다. 왜냐하면 얘는 일단은 벤츠 S클래스랑 맞먹는 외관을 갖고 있어요. 우아하면서 커요. 식당을 가던 어디를 가던 촐싹맞게 보거나 날라리로 보지 않습니다. 그리고 정장을 입고 타거나 약간 댄디한 스타일을 입고 타도 굉장히 잘 어울려요. 자, 여자를 소개팅을 하던 헌팅을 하던 클럽에서 뭘 해갖고 만났어, 태웠어, 우아하게 달릴 때 여자는 이 남자한테 무한의 신뢰성을 갖게 돼요. 차가 그런 매력을 갖고 있어요. 부드러우면서 우아하면서 밖에서 봤을 때나 안에서 봤을 때나 약간 구형이다 하더라도 우아한, 옛날 벤츠가 자기네 브랜드들을, 아니, 벤츠 브랜드를 홍보 마케팅했을 때 썼던 전략이 이 차에 다 그대로 녹아들어 있어요. 우아하면서 고급지면서 달릴 때 느낌 좋고, 뚜껑 열었을 때 윈드브레이크 치고 딱 하면 바람도 잘 안 들이치고 모든 면에서 우아합니다. 자, 그리고 아우디 티티. 사실 나이 든 사람, 우리 같은 나이대가 타기에는 맞진 않는데 아우디 특유의 댄디하면서 다른 아우디 같지 않게 아우디 티티는 쿠페 같은 경우는 약간 좀 굼뜨고 뭐 골프랑 비교하고 뭐하고 그러는데, 아우디 티티를 타고 다니면 뭔가 좀 약간 가벼운 맛은 있는데 얘가 가격 대비로 보면 상당히 괜찮아요. 얘가 희한하게 주행거리가 많은 중고차도 있는데 주행거리가 좀 적으면서 꽤 똘똘한 매물들이 많아요. 그리고 얘는 타게 되면 전륜 우선으로 하고 뭐 꽈뚜로도 있는데 대부분 전륜인데 운동 성능도 되게 좋으면서 이게 되게 안전하고 빠르게 되게 재밌어요. 얘가 골프하고 플랫폼을 공유하지만 굉장히 설계의 공학이 약간 달라요. 그리고 소재 공학이 알루미늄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운전을 해보면 엄청 재밌습니다. 생긴 거는 그냥 뭐 땡글땡글하니 뭐 비트를 납작하게 눌러놨네, 뭐 골프랑 같은 거 아니냐 막 이러는데 생각보다 운동 성능 되게 좋고 생각보다 되게 재밌고 여러 가지가 좋은데, 근데 이 아, 아우디 티티는 이 차를 좋아하는 여자가 사실 이렇게 여자 만약에 열 명이 있다. 이 열 명이 수입차에 대한 뭐 나쁜 인식이 별로 없고 오픈카도 어느 정도 좋아한다라 그러면 이 열 명 중에 아우디 티티 오픈카를 좋아하는 여자는 한두 명밖에 안 돼요. 대부분의 여자들은 이 아우디 티티를 그렇게 좋게 보지는 않더라고요. 왜냐면 차가 되게 작아. 동글동글하고. 사실 오픈카가 다 작은데 납작하기 때문에 좀 커 보이고 넓어 보이고 멋있어 보이는데 얘는 그게 아니야. 그래서 이 열 명의 여자들 중에 한두 명만이 이 차를 귀엽고 이쁘다고 하지 대부분은 이 차를 그렇게 좋게 보진 않아요. 그래서 본인이 사천육백을 주고 샀지만 어쨌든 이천십오 년식이니까 팔 년 가까이 된 중고차지 않습니까? 그래서 얘는 내가 지출한 비용만큼의 어떤 포스를, 아이템바를 나한테 주지는 않아요. 하지만 운전이 쉽고 그 다음에 안전하게 빠르게 달릴 수 있고 생각보다 승차감도 되게 좋아요. 자, 그리고 박스터. 아, 포르쉐 부심을 부릴 수 있고 이천십오 년식인데 키로수가 두 배인데 가격도 거의 뭐 한 이천만 원 가까이 뭐 비싸다고. 근데 키로수도 많은데 오천, 그리고 얘는 옵션이 이제 박스터 노멀이니까 완전 깡통이거든요. 얘는 일단은 아, 이거를 타게 되면은 구형이지만 웬만한 사람들은 포르쉐가 구형인지 새 건지 알 수가 없어요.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일단 얘를 사면 오천구백구십이면 딱 제네시스를 살 돈으로 사는 건데, 얘를 사면 일단 실내외를 깨끗하게 아, 리폼을 하세요. 깨끗하게 어떤 전문 업체에 가서 깨끗하게 닦고 외관도 깨끗하게 잔기스 같은 거 없게끔 싹 가꾼 다음에 무조건 한마디만 하면 돼. 포르쉐 오너로 밀고 나가면 돼요. 포르쉐 오너. 포르쉐 오너기 때문에 클럽에서 여자를 만나던 소개팅을 받던 뭐 했든 간에 이걸 딱 타고 가서 소개팅을 했어. 좀 잘 안 됐어. 이 여자가 본인의 외모가 좀 별로고 머리숱도 많이 없고 얼굴도 좀 크고, 근데 뭐 이거 타고 다니면 사실 뭐 직업은 약간 뻥튀기해서 본인이 얘기하겠지. 본인이 연봉이 뭐, 뭐 사천오백인데 이거 타고 소개팅해서 만나면 분명히 한 팔천이라고 얘기할 거야. 뭐 얘기 다 했어. 여자친구, 여자 이제 소개팅한 애가 딱 해갖고 갔는데 별로 마음에 안 들어. 그래서 애프터 신청이 약간 애매한 상황이 된 거야. 애매한 상황. 그리고 이제 지하 주차장에서 그래도 바래다 드-, 데려다 줄, 줄 거 아니야? 데려다는 드릴게. 딱 탔어. 뭔가 여자가 봤는데 차가 뭔가 희한해. 어? 어, 뭐 내가 흔히 보던 차가 아닌데, 어? 포르쉐 마크가 있네? 어? 뚜껑이 열리네? 어? 포르쉐인데? 어? 갑자기 이 남자에서 이제 몸에서 후광이 막 갑자기 남자가 멋있어 보여. 아까까지만 해도 약간 찌질찌질해 보이고 농담도 재미없었고 했는데 왠지 이 사람이 농담기가 없고 유머러스해진 이 사람이 왠지 진지한 면이 돋보이고 왠지 멋있어 보이고 왠지 능력자인 것 같은 이 차는 아이템빨이 엄청난 차예요. 그리고 나중에 이제 이 여자들의 친구들하고 같이 만나든 뭐하고 하면 그 여자들의 또 남자친구들 중에 노사장 영상을 많이 보는 차를 좋아하는 그 차 덕후들이 있어. 걔네들이 뭐 인스타나 같이 찍은 사진, 그 여자애가 찍은 사진들을 이렇게 딱 보면 이 차를 딱 봐. 야, 이거, 야, 씨발, 이거 족구형인데, 이거? 야, 이거 존나, 이거 존나 싼 거야. 이건 무슨 포르쉐도 아니야, 이거. 야, 이거 씨발, 이 형 이거 정비비나 있나 모르겠네. 야, 이거 이천십사 년식, 십오 년식? 야, 이거 오천도 안 해. 이거 bmw 오 시리즈보다도 싼 차야. 요렇게 이제 나중에 뽀록이 나는 수가 있어요. 자, 이제 bmw z four 삼십오 아이 육 기통이죠. 이 중에서 아마 성능이 가장 좋을 거예요. 가장 성능이 좋고 어마어마한 달리기 성능을 갖고 있어요. 근데 어디를 가도 항상 씹혀요. 성능이 좋고 뚜껑이 열리고 주행 느낌 되게 좋은데 왜 그렇게 사람들이 이 차를 씹는지 모르겠어. 그래서 아주 덕후들이나 달리는 것만 좋아하는 사람 사고, 여자친구를 만날 때도 우리 오빠 차 삼천 씨씨야, 뭐 삼백 마력 넘어, 뚜껑 열려, bmw z four, 야, 그거 씨발 다 안 좋게 봐. 왜 안 좋게 보는지 모르겠어. 그리고 생각보다 중고차 값도 저렴한 편이거든요. 굉장히 성능도 좋고 다 좋은데 그냥 동네 북이야. 애들이 이 차는 다 무시를 해. 그래서 이 차는 자기 만족으로 좀 타야 돼요. 나는 사실 오픈카인데 뭐 여자 만나도 좋고 안 만나도 좋고 남들이 나를 무시해도 좋고 상관없다. 나는 비엠더블유의 실크 식스의 육 기통 엔진에 힘이 좀 있으면서 오리지널 후륜으로 재밌게 차를 타고 싶다. 자기 위로를 하고 차와 혼연일체가 돼서 인차동체가 돼서 내가 그냥 이 차가 나고 내가 차다라고 하면서 이 차를 타면 만족도가 아주 높아. 자, 근데 이 차도 어쨌든 간에 비엠더블유고 약간 이거는 약간 좀 돈 없는 애들이라고 오해를 받는 경우도 되게 많거든요. 돈 없는 새끼가 중고로 씨발 있어 보이려고 폼 잡는다 이런 오해도 많이 받는데 어쨌든, 어쨌든, 어쨌든 비엠더블유고 뚜껑이 열려서 여자를 만났어. 자, 근데 이 차는 좋은 게 뭐냐? 여자를 딱 만나면 싸구려 식당을 가도 어울려요. 이만 원짜리 대실 모텔을 가도 어울려요. 사실 이 지방 쪽이나 서울 변두리 쪽에 대실 이만 원 요새 좀이 없지 않습니까? 근데 이만 원짜리 대실해주는 모텔 앞에 딱 서 있을 때 가장 잘 어울리는 차야. 뭔가 모르게 운전자가 돈이 없을 것 같아. 뭔가 빠듯하게 살면서 헝그리 오더. 그리고 동호회에서 지들끼리 만나서 다이로 모든 것들을 꾸미고 다이로 한강에서 오일 갈고 아주 어울리는 차죠. 그래서 여자를 만나서 싸구려 모텔이나 싸구려 식당을 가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차. 자, 그리고 벤츠 slk 십육 년식 팔만에 삼천이백. 얘는 사실 가격이 쓸데없이 비싸요. 벤츠라서. 벤츠에서 뚜껑이 열리기 때문에 비싸서 저는 이 차를 권하지 않아요. 왜냐면 이 돈이면 이거를 사야죠. 육 기통 엔진에 가격 차이도 별로 안 나는 이거를 사야죠. 벤츠기 때문에. 얘는 에스엘 같은 거에 오마주 짝퉁이죠. 이거 사는 애들이 사실 돈 없는 애들이거든요. 이천 씨씨야. 엔진 힘도 좆도 없어요. 아반떼 애니 갖고 놀죠. 얘는 아마 소나타 터보한테도 개발릴 거예요. 근데 꼴에 또 벤츠라고, 또 하드탑으로 뚜껑이 열린다고, 차도 작은데 이거 타면서 이거인 양 행세를 하는데, 사실 이런 차의 품격을 볼 줄 아는 여자들은, 이거 타는 애들은 사실 그렇게 여유가 많지는 않겠죠. 어떻게든 영끌을 모아서 사갖고 얘랑 비슷한 맥락을 가는데, 사실 얘나 얘나 별 차이 없고 사실 얘가 더 나아. 얘가 유지비나 이런 것도 훨씬 싼데도 불구하고 돈도 없으면서 벤츠라고 모가지에 더럽게 힘을 주고 다녀요. 나 벤츠 타지. 오픈카. 벤츠 오픈카 타지. 이천 씨씨니 뭐 싸니 이런 건 얘기 안 해요. 벤츠 오픈카 탄다고 일단 키 딱 벤, 키 버튼 누르는 쪽 말고 반대쪽 뒤에 있는 벤츠 마크가 딱 보이게 항상 커피숍을 가든 식당 가든 항상 키를 딱 올려놔요. 벤츠 마크가 딱 보이게. 아, 오픈카니까. 오픈카니까 딱 자랑하는데, 얘는 근데 차를 모르는 여자들한테는 먹혀요. 얘 준수하게 먹혀요. 차 아는 여자들은 족병신으로 보는데, 차를 모르는 여자들한테는 벤츠의 오픈카기 때문에 그냥 먹힙니다. 자, 그리고 이제 머스탱 컨버터블. 굉장히 이 중에서 새 차를 살 수 있어요. 주행거리도 짧죠. 머플러 튜닝하고 가면 끝장나요. 근데 얘는 호불호가 아주 강해요. 여자가 처음 딱 봤을 때 이 차를 타고 딱 오면은 소리까지 방방 내면 씹새끼 딱 욕이 절로 나와요. 뭐 저런 새끼가 다 있어. 양아치 새끼네. 아무리 내가 직업이 뭐 얌전하고 착실하고 뭐 해도 일단은 상대방이 색안경을 끼고 봐요. 머슬카에 오픈카잖아. 일단은 뭔가 이 새끼 차 덕후인가 아니면 뭔가 정상적으로 안 봐요. 내가 아무리 착하게 얘기를 해도 이 새끼 약간 덕후인데, 이거 약간 이 새끼 이거 타짜, 사짠데 요거 일단 의심을 받아. 그리고 이제 여자를 만났어. 뚜껑이 열렸어. 와, 오빠 신기하다 뭐 어쩌던데 인테리어가 일단은 미국 차의 그늘을 벗어날 수가 없잖아. 타면 탈수록 여자가 아, 요건 아닌데, 요건 아닌데. 처음에 막 인스타 올리면 우와, 너 네 남자친구 오픈카니 뭐니 차 뭐니 어 머스탱이야 막 말 그려져 있어. 막 페라리인 줄 알아. 처음에. 나중에 딱 보면 야, 그 머스탱 그거 존나 아니라는데 그거 <laughs> 미국 차 그거 완전히 아니라는데. 그리고 달리고 뚜껑 열고 달리고 뭐 하면 뭔가 어설퍼. 근데 처음에는 몰라. 근데 나중에는 느끼지. 아, 뭔가 이 차가 약간 흔들흔들하고 뭔가 차가 좀 어설픈데? 뭔가 뚜껑을 닫고 뭔가 했을 때 바람 소리도 그렇고 뭔가 어설픈데? 주행 느낌도 약간 이상한데? 뭔가 타면서 계속 뭔가 계속 이상해져. 그래도 어떻게든 헤어져야지.
이제 마츠다 미아타는 사실 거의 없고, 어, 중고도 사실 별로 없고, 그래서 얘는 사실 큰 의미는 없어요. 이 범주에는 못 들어가고, 얘를 타고 여자 만나러 가면 일단 여자가 볼 때 이게 뭐야, 경차야? 경차만 해요. 차가 엄청 작아서 사실 뭐 큰 의미는 없고, 얘는 그냥 아반떼 N을 이긴다는 거죠. 가격에서 아반떼 N이 아무리 성능이 좋고 뭐하고 비슷한데 여자가 오빠 왜 아반떼 샀어? 그러면 야, 내 차가 아반떼가 아니야. 내 거 이거 다 해갖고 사천만 원이야. 내가 이거 살 수 있어. 이백 더 주면. 근데 나는 이거 안 사고 이거를 샀어. 왜냐? 나는 달리는 사람이기 때문에 수동에다가 디씨티 미션에다가 아반떼 팝콘이 어쩌고저쩌고. 야, 이 병신아, 저걸 샀어야지. 여자친구가 바로 뭐하러 아반떼를 이 돈 주고 사냐. 이렇게 말해서 아반떼를 무조건 이기는 차로 되게 유명한 거죠, 얘는. 자, 여기까지 이제 여러분들이 딱 들어보면, 아, 노사장 얘기를 들어보니까 오픈카를 좀 타면 여자 만날 때 에피소드도 많고, 그리고 오픈카들은 뚜껑을 열고 딱 달렸을 때 그 맛이 있어요. 요즘처럼 더울 때나 습할 때 말고 이제 더위가 조금 끝날 때 저녁이나 가을이나 봄에 이럴 때 미세먼지 없을 때 국도 같은 데서 딱 뚜껑 열고 달리면 그 open airing의 맛이 있단 말이에요. 그 굉장히 상쾌하면서 맛이 있고, 이인승 로드스터를 탔을 때는 운전의 재미도 되게 뛰어나요. 출력이 좋고 안 좋고를 떠나서 굉장히 좋고, 특히나 여자친구를 만날 때 엄청나게 많은 추억을 쌓을 수가 있어요. 여자친구랑 같이 뚜껑을 열고 달리면서 정말 생각지도 못한, 어, 아름다운 추억들이 많이 생겨요. 그래서 저는 오픈카를 반드시 한번 타보는 거는, 근데 실용적인 차가 필요한 사람들은 절대 사면 안 되죠. 근데 보통 인생을 살면서 한 번쯤 일탈, 그리고 중고로 샀다가 한 육 개월 일 년 타고 다시 팔았을 때 그렇게 큰 데미지가 오진 않기 때문에 한 번쯤 저는 도전해 볼 만하다. 근데요, 노사장님, 다 좋은데 제가 돈이 너무 없어서, 그리고 저는 실용적인 차가 꼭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거를 팔고 영끌을 해서 오픈카를 갈 수가 없습니다. 제가 지금 뭐 소나타 이천십사 년식을 타는데 이거를 팔고 영끌을 한다 해도 너무 무모하고, 그리고 제가 뭐 어머님도 태워야 되고 뭐하고 해서, 근데 오픈카를 꼭 타고 싶어요. 방법이 없습니까? 있어요. 그래서 제가 준비한 게 있어요. 어, 아메리칸 스타일인데 이 세브링이라는 차가 있습니다. 이 세브링인데 사실 이거를 서울이나 이 경기권에서는 사실 함부로 타고 다니면 안 되고요. 요거는 이제 완전히 지방, 그 지방 중에서도 완전 지방. 그리고 이제 여자들이 차를 잘 모르는 여자를 만날 때 얘는 지금 잘 사면 한 이백오십에도 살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제 문제는 뚜껑을 열었는데 비가 올라오는데 뚜껑이 안 닫힐 수가 있어요. 그 달리다가 핸들을 꺾었는데 그 상태에서 쇼바가 부러지는 경우도 있고, 어, 조금만 가면 이제 멀미도 오고, 그래서 완전 지방에서 잠깐 이렇게 하기에는 괜찮다. 이게 이제 상태 좋은 게 한 사백 정도 하는데 이백오십짜리도 있더라고요, 보니까. 요걸 사서 잠깐 타보고 여차하면 그냥 부셔버리는 것도 나쁘진 않다. 그러는데 목숨을 걸고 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어, 그럴 수도 있죠. 목숨을 걸어야 될 수도 있는데 어쨌든 정말 돈은 없는데 오픈카를 꼭 타봐야 되겠다. 그럴 때는 이렇게 세브링 같은 거를 한번 도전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 라고 하면서 오늘 제가 한 내용 잘 살펴보시고, 저는 사실, 어, 중고로 여러적인 여러 가지의 측면을 살려서 차를 탄다라고 하면 에스엘만한 차가 없어요, 진짜로. 그리고 뭐 운전의 재미로만 탄다라고 하면 박스터나 지포를 사는 게 좋죠. 근데 박스터는 사실 노멀을 탔을 때는 너무 힘이 없어서, 그래서 사실 연식과 뭐 컨디션 등을 다 따졌을 때 지포도 좋긴 한데 양카 취급을 좀 많이 받죠. 그리고 인정을 못 받는 건 있는데 어쨌든 이 모든 차들이 아, 옆 창문을 올리고 뒤에 윈드브레이크를 모기장처럼 생긴 걸 달면 생각보다 이 뚜껑 많이 안 날아가니까 걱정 마시고 한번 도전해 볼 만합니다. 오픈카 안 타보신 우리 여러 야붕이 브라더들 한 번쯤 노사장 말을 듣고 한번 인생의 일탈을 살짝 해보는 거, 인생에 있어서 굉장히 좋은 추억이 될 겁니다. 자리로 가겠습니다.